이 시대 우리에게 세워주신 시대적 영웅, 국민혁명을 외치며 한기총 대표로 되신 전광훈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와. 자, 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옆에 좌우에. 당신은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시작. 앞뒤로 다시. 아무리 봐도 너밖에 없어. 여기가 전라도 광주요, 경기도 광주요. 이야, 엄청나게 모였네.
5분만 메시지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5분?
5분 메시지 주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5분 메시지가 어디 있어?
조금 하셔야 돼요.
<laughs> 자, <clears throat> 5분만 하래요, 나보고.
메시지를 5분 주고 그대도 밖에.
그렇지. <clears throat> 지금 나는 메시지 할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 대한민국이 언제까지 존재할 것 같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대한민국이 영원히 존재한 줄 착각하고 있어요. 돌아오는 총선에서 한 석이라도 지면 그날로부터는 대한민국이 끝이에요. 그 이유는 3대 대통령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이가 평양에 가서 연방제 통일을 말로 약속한 게 아니에요. 서명하고 왔어요. 서명. 뭐하고 왔어요? 그 국가 원수가, 국가대표가 가서 서명하면 그거는 곧 법이요, 법. 뭘 서명했느냐? 낮은 단계 연방제를 서명했다. 이것은 다른 말로 뭐냐? 대한민국을 북한에다 갖다 바치겠다는 뜻이야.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이번에 돌아오는 총선에서 한 석이라도 지면 국회에서 야당들이 결의안을 내서 연방제 통일 법안을 통과시켜버리면, 그리고 북한의 국회의원을 초청해서 같이 회의를 해서 그날로부터 대한민국의 끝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건국 후 75년 동안에 가장 위험한 시대를 지금 맞이했습니다. 이것은 45년도 이승만 대통령이 들어와서 48년 8월 15일 건국을 선포할 때까지, 그때는 싸움이 누구하고 했냐? 박헌영, 남로당하고 이승만하고 싸움이 붙었어요. 그때에 이승만의 세력은 13%밖에 안 돼. 13%. 몇 프로요?
13%밖에 안 됐다니까. 그러니까 남로당 세력은 몇 프로냐? 78%예요. 78%. 남로당에 박헌영이라는 말 들어봤어요? 네. 오, 또 공부 잘했네. 이주화 들어봤어요? 네. 홍민표 들어봤어요? 네. <laughs> 그래서 이 남로당들이 대한민국을 틀어쥐었어요. 그 이유를 내가 설명해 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우리나라가 일본의 히로시마 원자탄 터졌을 때, 일본이 항복할 때 이승만은 그때 어디 있었어요? 미국에 있었어요. 워싱턴에 있었어요. 그리고 김구는 상해에 있었어요. 상해. 근데 이 두 지도자는요, 하도 고집이 세니까 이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해방된 대한민국에 들어가면 미국의 말을, 중국의 말을 안 듣기 때문에 가택 격리를 시켜버렸어요. 이승만이가요, 해방 후에 바로 못 들어왔어요. 그러니까는 10월 16일 날 들어왔는데 8월 15일 날 해방됐잖아요. 10월 두 달 동안 못 들어온 이유가 왜 그러냐? 미국이 집에다가 가둬버렸어요, 이승만을. 왜? 이승만은 하도 고집이 세니까 한국에다 넣어놓으면 미국 말 안 듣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김구도 가둬버렸어요, 상해에서. 두 지도자를 가둔 상태에서 미군이 한국에 왔어요. 일주일 만에 오키나와에 있는 미군이 한반도에 들어왔단 말이야. 들어와 보니까 <clears throat> 국민들이 다 누구를 찾느냐? 이승만을 찾는 거야. 이승만 박사 언제 오냐고 국민들이 막 울면서 찾는 거야. 요즘 전광훈 보고 우는 것처럼. 완전 착각했네 내가. 아이 참나 이거. 완전히 착각이지? 진짜야? 네. 그럼 한번 울어봐. 시작. 이승만을 기다리면서 울고 있는 거야. 그때 박헌영이라는 이놈이 나타났어요. 해방될 때 박헌영 혼자만 애국 운동한 지도자들은 다 외국에 있었어요. 박헌영 요놈 한 놈만 광주의 벽돌 공장에서 숨어 있었어. 이놈이 간첩이야. 근데 이놈이 유일하게 국내에서 해방을 맞이했어요. 그 박헌영 이놈은 누구냐? 잘 들어보세요. 원래 고향이 충청도 예산 사람이에요. 예산 사람인데 대부분의 애국자도 충청도에서 나와요. 근데 빨갱이 대장도 충청도에서 나와요. 극과 극이야. 그런데 이놈이 원래 참 역사를 내가 목숨 걸고 공부해보니까 이 대한민국의 역사의 변곡점이 말이야, 죽느냐 사느냐가 100번도 넘어요.
충청도 예산에서 태어났는데 이게 술집 여자의 동네 어른이 유지가 술집 여자를 하룻밤 데리고 잤어. 거기서 서자로 태어난 놈이 박헌영이야. 근데 박헌영 이놈이 이제 초등학교 4학년 때 학교를 갔다 오니까, 아니 왜 엄마, 아빠는 낮에는 우리 집에 살다가 저녁이 되면 왜 저 안가의 형아네 집에 가서 살아? 본처의 집에 가서. 그러니까 엄마가요 막 쥐어박고 그런 거 물으면 안 된다. 왜? 그걸 밝히면 지가 바람핀 게 드러나니까 엄마가 머리를 막 쥐어박았어요. 물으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런데 하도 궁금해서 초등학교 4학년 때 학교 갔다 오다가 자기 아버지 집을 들어간 거야. 갔더니 본처의 형아들한테 뒤지도록 맞은 거야. 맞아서 오니까 막 우니까 너 왜 울어? 그러니까 아, 저기 아빠 집에 있는 형아들이 날 때렸어. 그래, 본처의 아들이야. 때려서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거기 가지 말라 그랬잖아. 너 오늘 맞은 그 형아들을 보복하려면 지금부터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 그래서 아동 적개심이 어릴 때부터 이 박헌영은 적개심이 불탔어요. 그래서 형아들을 보복하려고 공부를 열심히 해서 충청도 예산놈이 경기고등학교로 들어왔어요. 경기고등학교. 들어와서 경기고등학교 2학년 때 3.1 독립운동이 일어났어. 그러니까 일본 헌병들한테 7,300명이 죽었어요. 이걸 보고 박헌영이가 야, 형아를 죽일 일이 아니라 일본 헌병 이놈 새끼들을 죽이겠다 해서 2단계 적개심이 다시 불붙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선교사들을 찾아가서 선교사님, 이승만처럼 나를 또 미국에 유학 좀 시켜주세요. 그때 선교사들이 박헌영을 미국에 유학만 시켰으면 대한민국이 오늘날 완전히 달라졌다. 그런데 선교사들도 서자의 아들이라서 그런지 무시하고 너는 안 돼. 그러니까 박헌영이가 안 돼? 왜 나는 안 돼? 이승만은 미국에 유학시켜주고. 그래서 반발하여 자기 혼자 동경으로 유학을 하러 갔다가 거처를 잡지 못하고 상해로 갔어요. 상해. 상해로 가서 <clears throat> 상해에서 이제 임시정부에서 박헌영은요, 그 상해 임시정부의 중요한 지도자들 있죠. 예를 들면 뭐 이동희, 그 다음에 뭐 또 거기 사람들 거기 끼어들지는 못해. 마당에서 그냥 청소하는 거야, 청소하는 거야. 그런데 상해를 갔다가 저 볼셰비키 혁명에 참여한 조선족이 있어요. 조선족. 1917년도에 소련에서 혁명이 일어난 거 알죠? 그 혁명이 볼셰비키 혁명이야.
이거 한번 적어주실 수 있나요? 이게 저희가 너알아TV인데 저희가 뭐냐 요즘에 채널 정지나 이런 게 자주 되고 있어서 저희 뭐 삭제해야 되거나 그런 경우 좀 미리 알려드리려고 이게 다 적는 거거든요.
거기에 조선족 사람들이 일개 문과위원으로 참여를 했어요. 이게 김만겸이라고. 김만겸. 이놈이 대표자야. 그러니까 혁명이 성공하니까 이놈한테 돈을 줘서
그래서 저희 너무
광주 갑 실행위원장이에요.
상해임시정부를 먹으라 이거야.
아, 네.
거기 알아보면 돼요.
상해임시정부를.
채널명은 어떻게
그러니까 와서 상해임시정부를 보니까 다른 놈들은 잘 안 넘어져.
채널은 그냥 김채숙이라고 내 이름으로 써요. 그냥 김채숙.
아, 네.
그런데 박헌영이가 제일 밑바닥이야.
잠시만요.
걔를 3개월 동안 방에다 가둬놓고 공산주의 교리를 가르쳤어요.
나는 녹화만 하고 있어요. 녹화만 해서 올려요. 쇼츠를 짰다가가 아니고
아,
그래서 돈 300만 원을 줘가지고
끊어서 올려, 편집본처럼.
아, 아, 네.
한국으로 잠입시켜서 1920년도에
김채숙.
김채숙이요?
최초로 조선공산당을 창당했어요.
채송 할 때 채.
이 박헌영이가.
아이 맞죠?
응.
창당하다가 잡혀가지고 일본 헌병한테 잡혀서
TV인가요? 그냥 채널명 자체가 김,
채널을 그렇게 써, 그냥.
<laughs> 깜빵을 갔는데 그 대원들하고 이 박헌영 이놈의
이름으로.
성함도 똑같이.
변장술이 얼마나 강하냐면요.
응, 똑같이.
감옥에서 나오려고 정신병자를
경기 광주갑 실행위원장이에요.
아, 네네.
위장을 하려고 방 안에서 싼
전화번호가 혹시 어떻게?
010 8769
똥을 입으로 먹어. 그러니까 일본 헌병이 속은 거야.
8769 5314 14.
똥을 먹으니까 아, 이거 정신병이구나. 그래서 풀어줬어.
왜?
보석으로 나가라 그랬어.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이 박헌영이 이놈이 머리가 보통 잘 돌아다니는 게 아니야.
아, 이거 나중에 영상 삭제해야 될 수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그래서 나온 뒤에
누구 거?
아, 목사님 남친이요.
다시
얘네 거?
네네.
공산당을 또 조직해서 하다가 두 번째 체포령이
필요한 거 있으면 연락을 일단 주세요.
어, 네. 먼저
내리니까
내가 삭제할 수 있도록.
연락드릴게요.
1938년도에
어, 네네.
응.
먼저 연락드릴게요.
광주의 벽돌 공장으로 도망갔어. 그래서 광주에서 숨어서 수염을 달고 위장을 하고 해서 45년 8월 15일 건국될 때까지 광주 벽돌 공장에서 숨어서 박헌영이가 지하당을 조직했어. 그래서 미안하지만요, 왜 광주가 간첩이 많은지 알아요? 왜 광주가 빨갱이들이 많은지 알아요? 박헌영 때문에 그래요. 박헌영. 그러니까 해방이 딱 되니까 박헌영이가 수염을 딱 떼고 옆에 있는 사람도 박헌영인지 몰라서 수염을 딱 떼고 내가 박헌영이야. 지금부터 나를 따로. 이래가지고 9월 6일 날 진명여고 강당에 와서 우리나라의 최초의 국가를 선포했어요. 그 이름이 조선인민공화국이에요. 이게 9월 6일 날 선포한 거야. 그런데 박헌영이가 전국의 면사무소에 다 포스터를 붙여놓고 조선인민공화국 이놈이 사기를 어떻게 쳤냐. 대통령 이승만, 자, 도용하는 거야. 주석 김구, 이렇게 붙여놓으니까 저 미국에 있는 이승만 박사가 연락이 왔는데 내가 들어가면 힘드니까 먼저 국가를 세워놓으라고 했다. 거짓말합니다. 상해에 있는 김구 선생님이 연락이 왔다 이거야. 나라를 먼저 세워놓으라고. 그래서 국민들이요, 면사무소마다 포스터 다 붙였는데 대통령 이승만, 주석 김구, 준비위원장 박헌영, 이러니까 안 속을 수가 있냐고. 거기에 속아 넘어간 사람이 전 국민의 78%예요. 몇 프로라고? 몇 프로? 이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딱 귀국하니까 박헌영 이놈이 이승만까지도 쓰러뜨리려고 김포공항에서 큰 절을 하는 거야. 박사님 오신다고 수고했습니다. 박사님이 오시면 너무 힘들 줄 알고 내가 나라를 먼저 하나 세워놨습니다. 나라 이름이 뭔가? 조선인민공화국입니다. 여러분 영상을 한번 보세요. 이승만의 턱이 떨려요. 턱이 분해가지고 누가 이런 나라를 세우라 그랬어? 그랬더니 박헌영이가 어깨를 팍짝 놀라면서 큰일 났다. 그러지 말고 여기서 대통령 하시죠. 내가 이런데 대통령 하려고 온지 알아? 나라도 없는 놈들이 벌써 권력에 욕심을 내가지고 내일부터 내가 시작하는 건국촉성중앙대회, 이게 지금 조선호텔 자리야. 거기에 참석해. 그랬더니 전라도의 지도자 김성수, 송진우 뭐 다 참석하는데 이승만의 권위는 절대적이야. 박헌영 이놈 한 놈만 참석 안 하는 거야. 그때부터 박헌영이가 이승만을 죽이려고 5번 이승만을 죽이려고 테러를 했어요. 화신백화점, 그때도 화신백화점이 있었어. 일제시대 때. 화신백화점을 싹 이승만 차가 도는데 바로 몇 초 사이로 폭탄이 팍 터졌어. 그리고 이승만은요, 저녁에 잠잘 때 권총을 머리에 두고 잤어요. 왜? 박헌영한테 안 죽는다 이거야. 박헌영한테 살해의 협박을 당하여 권총을 옆에 놓고 만약에 박헌영과 남로당이 나를 죽일러 저녁에 들어오면 스스로 권총으로 자기가 스스로 죽으려고 이승만 대통령이요, 권총을 옆에 놓고 잤답니다. 이만큼 45년부터 48년도까지는요, 대한민국이 이승만과 박헌영, 남로당과 이승만 세력의 치열한 싸움이 붙었는데 그때 이승만 세력은 13%밖에 안 돼. 박헌영은 78%야. 이런 상태에서도 우리의 건국 대통령 이승만은 조국 대한민국을 건국했다 이 말이야. 건국.
이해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아무리 지금 현재 험하고 해도 지금 종북 좌파가 절반이 먹었고 해도 우리는 핑계대면 돼, 안 돼? 이승만 같은 그런 척박한 상태에서도 저 박한영을 북한에 쫓아버리고 대한민국을 건국했다면 1700만 세례교인, 30만 목사님들, 25만 장로님들은 핑계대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이제 드디어 기회가 왔어요. 이제 다 지금 장경동, 장학일, 여기 있는 그 강헌식 이 목사님들이 계속 떠드니까 이제 다 성도들이 알아듣기 시작했어요. 자, 기회가 왔어 드디어. 자유마을 카드를 만들었어요? 만든 사람 손 들어봐. 와, 다 많이 만들었네. 아직도 한 10%는 안 만들었는데 이따 나가다가 자유를 빨리 자유마을 카드를 빨리 만들어. 요게 순서가 앞서는 것이 좋아요. 왜? 연금을 먼저 탄다고. 마지막 이야기할게 들어봐요. 자, 이제 3월 10일까지 우리는 1000만 명을 조직하려고 해요. 3월 1일까지. 몇만 명이요? 이 1000만 명 조직은 뭔 조직이냐 하면 죽을 때까지 20살부터 죽을 때까지 한 달에 100만 원씩, 부부간에 가입하면 200만 원이야. 죽을 때까지 200만 원. 돈을 주려고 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기뻐요, 슬퍼요? 진짜요? 이게 가능하냐? 이거는 장일 목사님 설명할 거야, 이따가. 이 말을 이해 못하면 안 돼. 그러니까 6개 사항만 가입하면 한 달에 100만 원씩을 종신토록 죽을 때까지 주겠다 이거야. 만약에 이것이 불법이면요, 이미 나는요 검찰에 불려가서 깜빵에 갔어요. 근데 왜 쟤들이 좌파 애들이 요 주제 가지고 나는 고발을 못하냐 하면은 이 모든 단체들이 뭐 연금을 주거나 뭘 하거나 해도 정부의 도움을 받은 상태 단체가 만약에 그 돈을 제대로 안 쓰면 이거는 깜빵이야. 근데 우리는 정부한테 도움받은 적 있어 없어? 우리가 우리끼리 돈을 만들어서 100만 원씩 종신토록 준다 이거야. 그러니까 좌파 애들이요 아무리 고발하고 싶어도 고발을 못하는 거야. 이해가 됐어요? 우리는 국가의 도움 없어, 필요 없어. 우리는 우리끼리 만들어서 종신연금 제도를 하려고 하는데 국가가 해줄 일은 방해만 안 놓으면 돼.
그러면 이제 두고 보세요. 3월 1일 이후에는 교회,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몰려올 텐데 왜? 교회 안 다니는 사람한테는 안 주거든. 종신연금을. 그러면 앞으로 교회에 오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다 심사해서 당신은 여기 예배 드릴 자격이 있어 없어? 심사해가지고 이만큼 한국 교회는 100% 이게 누구 전법이냐? 스코틀랜드의 짠낙스 전법이야. 짠낙스 전법. 대한민국은 100% 예수나라 됩니다. 아니 한 달에 100만 원씩 준다는데 그러면 세상 사람도 교회 와 안 와? 교회 와서요 졸더라도 오긴 온 거라고. 왜? 그런데 그 시대가 존 칼빈이 그 목회했던 시대에 이게 기독교인들의 혜택을 보려고 교인들이 오는 거야. 와서 설교 안 듣고 조는 거야. 좋으면요, 존 칼빈이 제네바에서 의회에서 고문이야, 고문. 뭔 법을 만들었냐? 예배 시간에 조는 놈들은 3개월 동안 교회 못 나오는 법을 만들어놨어요. <laughs> 예배 시간에 조는 놈은 성찬식을 3달 금지야. 금지. 이런 일이 대한민국에 이제 일어나기 직전에 왔는데 여러분들은 먼저 교회 다니는 걸 감사하시라니까. 100% 다 교회 나오게 생겼어요. 할렐루야. 국가가 돈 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돈을 만들었어. 한 가지 물어보자. 그러면 선교카드 가입했어요? 이게 다 돈덩어리요. 선교카드를요 1000만 명이 가입하면, 아 이거 내 비밀인데 내가 좀 띄어먹으려고 사실은 그런데
그러면 안 돼요.
22조가 생겨. 아이고 나 이거 비밀을 괜히 까발려가지고 그냥 내가 좀 띄어먹으려고 그랬더니 나는요 돈이 필요 없는 사람. 나는 나한테 있는 돈을 쓰기도 바빠. 작년에 우리 교회에서 애국운동한테 쓴 돈이 1,000억이에요. 1,000억. 1,000억. 그 돈 어디서 나왔냐? 한국 성도들이 헌금한 게 아니에요. 미국 성도들이요, 우리 교회 계좌번호로, 교회는 미국에서 지교회 다니면서 헌금은 다 일로 붙여버려. 왜? 대한민국이 사는 길은 전광훈 목사를 지원하는 길밖에 없다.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이제 선교카드요, 그게 22조가 돼요. 그리고 핸드폰, 포스트 모바일 했어 안 했어? 한 사람 손 들어봐. 이야, 이게 똑똑한 사람만 다 모였네. 이거 1000만 대 가입하면요, 한 달에 2천억이 생겨요.
이런 식으로 돈이 생기면 한 달에 거의 10조 가까이 돈을 만들 수 있어. 그럼 이 돈 만들면 누가 줄까? 누구 줘? 아이고, 속으로 좋으면서 대답도 안 해. 누구 준다고? 이제 예수한국 복음통일의 절호의 기회가 왔어. 딱 조건이 뭐냐? 3월 1일까지 1000만 명이 가입을 해야 돼. 할 수 있어요?
네.
할 수 있어요?
아멘.
3월 1일 날 국민대회를 광화문광장에서 할 텐데 그때 가입한 1000만 명이 한자리에 모이면 이거는 국민대회가 아니라 혁명이야.
아멘.
그날로 선거 끝이요. 200석 완성이요.
아멘.
주사파는 다 아웃이요.
아멘.
동의하십니까?
아멘.
그러니까 1000만 조직이 3월 1일까지 하면은 이거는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 버려. 모든 것이.
아멘.
한번 해보실래요?
아멘.
해보시기 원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만세.
할렐루야. 아니 솔직히 대답해.
아멘.
또 한다 그래놓고 또 꼬리 빼지 말고. 1000만 명 조직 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아멘.
강한신 목사님 나오세요. 자, 이걸 분담하기로 해서 분담 1000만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초과학적으로 우리는 조직하는 거야. 이거요, 윤석열 대통령 용산에 다 보고된 사항이야. 아멘. 그래서 이제 내가 보면 3월 1일 날, 4월 10일 날 총선 끝나서 우리가 자유우파가 200석이 되면 윤석열 대통령만 우리 당으로 데려오면 끝이야. <laughs> 끝나게 돼 있어.
아멘. 할렐루야.
이제 강한신 목사님이 어떻게 1000만 명을 조직하는 원리를 설명할 테니 우리 다 같이 박수하겠습니다.